자, 누구의 발일까요? 아, 양발. 그리고 다이렉트 벽치기. 저는 이런 벽치기 처음 봅니다. 벽치기의 진화. 어, 길게도 하고. 어, 조금만, 감사합니다. 조금만, 예. 자, 최석진 선수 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들이댔는데, 이제, 아까 그거는 이제 큐하고 하겠습니다. 자, 해주세요. 네, 벽치기의 대가가 나타났다. 네, 전국 족구인 중에 최석진이라고, 네, 시흥 레스트 좌수비. 와, 미쳤죠. 이게 되군요. 야, 이게, 이게 이제 저는 벽치기 절대 못하겠습니다. 이 수준차가요. 음, 이게 벽치기군요. 벽치기 명함. 와, 이게 족구구나. 네, 이렇게 길게도 하고. 이유재 선수 걸 왜 봤는지 알겠어요. <laughs> 네, 미쳤다. 벽치기. 야, 이 선수 진짜 데리고 와야겠다. 이, 야, 와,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뭐 응해주시고 제가 해달라 했는데 이렇게, 야, 쇼츠로 올리겠습니다. 괜찮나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